힘드네. 오늘도 활기찬 하루로 화이팅! 와, 오늘 되게, 오늘은 날씨가 별로 춥지 않아요. 오늘 또 무사히 가게 도착하게.
옷 매무새가 왜 그래? 이게 이쪽에서 음, 이렇게 나와.
오늘 또 화이팅! 어, 이제 며칠 됐다고 백밀러도 확인하네요. 아, 바린이가 여유가 조금 생겼네요. 근데 아직도 무섭긴 해요. 갑니다. 엄청 빠른데요? 안 찾아다니까. 아, 이제 일단은 안 빠르네요. 어, 좀 여유가 있고. 달리려고 했는데 앞에 트럭이 나왔어요. 아, 바린이를 도와주지 않네요. 오, 이 단 넣으니까 완전 빨라, 완전 빨라. 오, 완전 빨라, 완전 빨라. 아, 또 달만 하니까 길이 나오네. 어, 옆에, 옆에 오토바이가 있습니다. 아, 아, 큰일 났어. 아, 그래도 옆에 분이 기다려줬어. 진짜 고마우신 분. 으쌰. 아. 입니다. 오, 이제 좀 여유롭네요. 어, 너무 잘 탄 것 같아요. 이 단으로. 어, 저기 오는데 또. 아, 달릴만 하면 차가 오네요. 나를 도와주지 않네요. 아, 바린이한테는 너무 힘든 일인 것 같아요.
아, 옆에 트럭은 뭐죠? 잘 통과할 수, 어, 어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, 트럭이 있어서 못 가서 뒤로 후진. 띵띵띵띵. 오, 완전 잘했어요. 참 잘했어요. 슛. 안 땡기니까 덜커덩, 앞대를 안 땡기니까 덜커덩덜커덩 하는. 아, 또 끌바 할 지점을 도착했네요. 아, 끌바 너무 싫은 것 같아. 아, 시동을 끄고 끌바. 끌바는 너무 무거워요, 바이크가. 타고 할 때는 괜찮은데 끌 때는 무게감이 더 느껴지는 것 같아. 완전 무거워. 아, 진짜 내려야 될 것 같아. 아, 맨날 끌바하다 끝나겠어. 연습은 고사하고 고사하고 끌바. 어. 연습은 고사하고 맨날 끌바하다 끝나요. 바린이는. 아, 오씨. 진짜 또 수박 또 타. 아, 시동 꺼먹었어요. 아, 진짜. 갑니다. 바린이는 너무 조심성이 많나 봐요. 확 못 땡기겠어. 그래서 맨날 시동을 꺼먹어요.
오늘 또 가게 무사 도착. 무사 도착. 아, 또 근데 주차를 해야 돼요. 아, 너무 할 일이 너무 많아, 진짜. 아, 으이씨. 자, 으이씨. 으이씨.
아니, 걷는 거보다 느려서 되겠어?
여러분, 오늘 또 무사히 도착. 오늘은 장갑을, 클래식 장갑을 꼈어요. 그랬더니 반지 껴도 손가락이 안 아프더라고요. 세게 달릴 거 아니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편해요, 되게. 그리고 클러치, 가-, 아니, 악셀 당길 때 그때도 둔하지가 않아요. 클래식 장갑은. 근데 나중에 테나 갈 때는 그 너글에 protect 달린 거 시-, 껴야 되겠죠? 근데 이거는 일단 바린이는 이 단이니까 요거 꼈어요. 되게 편해요. 안녕. 오늘 또 무사히 도착.